참 예수님 반갑습니다. 오늘 연중제 5주간 금요일 독서와 복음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는 열왕기 상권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으로 인해서 야기된 하느님의 진노는 이제 이스라엘을 두 조각으로 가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등장하는 세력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라는 개념인데, 그 북이스라엘이 바로 사마리아 지역으로 대변되는 곳이 되는 거예요. 그 뒤로부터는 둘이서 이제 고질적인 싸움을 시작을 하는 거죠. 여하튼 그러니까 계기는 굉장히 소박하고 어찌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그러니까 한 나라가 전체가 쪼개지기에는 그게 그렇게나 중요한 일이었나 싶은 계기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사실 뭐 우리 국가 간의 문제들도요, 사실 국가 간의 어떤 뭐 어마어마한 어떤 문제가 실제 일어나서라기보다는 어떤 개인의 영역에서, 지도자들의 영역에서 촉발되는 어떤 사소한 내적 영역의 분리, 그것이 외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여튼 그 정도로 얘기하고 넘어갑시다. 예로보암이라는 인물은 그래서 이 솔로몬의 뒤를 이어서 이 이스라엘의 지파 가운데 10지파를 맡을 왕으로 이제 선발되는 인물인 게 셈인 거죠. 이 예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가다가 실로 사람 아히야 예언자를 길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예언자는 새 옷을 입고 있었죠. 이제 새로운 나라를 상징하는 외투를 의미하는 거겠죠. 들에는 그들 둘뿐이었는데 아히야는 자기가 입고 있던 새 옷을 움켜쥐고 12조각으로 찢으면서 예로보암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 10조각을 그대가 가지시오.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소. 이제 내가 솔로몬의 손에서 이 나라를 찢어내어 너에게 10지파를 주겠다. 그러나 한 지파만은 나의 종 다윗을 생각하여, 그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에서 내가 뽑은 예루살렘 도성을 생각하여 그에게 남겨두겠다. 예. 그래요. 제가 뭐 잠깐 자료들을 찾아보니 이 유다 지파는 원래부터 왕의 지파이기 때문에 이 유다 지파는 여기에서 제외된 한 지파로서 이미 이제 임금에게 부여되어 있는 지파고, 이 한 지파라는 것은 베냐민 지파라고 알려져 있대요. 그리고 나머지 10지파가 북이스라엘을 형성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이스라엘은 다윗 집안에 반역하여 오늘에 이르렀다. 그렇게 해서 둘이 원수가 되는 개념입니다. 나라가 갈라지는 거죠. 마치 우리나라가 원래 한민족이었다가 이제 갈라져서 한동안은 정말 죽을 똥 살 똥 서로를 증오하지 않았습니까? 지금도 뭐 크게 예외라고는 할 수 없지만, 네. 그런데 이제 그런 속에서도 하느님의 뜻은 계속된다는 것이고, 또 오늘 복음을 읽어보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하더라도 그런 인간적인 시선에서는 안 돼 보이고 부정적인 일들 속에서도 하느님의 뜻은 영원 안에서 작동을 하기 때문에 바람직한 결과를 맺어올 수 있다는 거죠. 복돌이가 조용하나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옆에서 이제 성가시게 하네요. 지금 무시하는 기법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 친구의 이런 이 찡찡대는 걸 들어주지 않으면 지금도 옆으로 이제 포기하고 가요. 네. 또 언제 다가와서 괴롭힐지 모르겠지만 일단 우리는 계속하도록 하죠. 자, 그렇게 나라가 갈라지는 결과 안타깝고 아쉬운 일이지만 그 안에도 하느님의 뜻이 있다는 것. 하느님께서 사실 이렇게 의도하시는 거죠. 사람은요, 그래서 마냥 좋은 일만 있어서 좋은 결과를 얻는다고 해서 그게 우리에게 유익할 리가 없습니다. 우리는 완전하지 않고 우리는 때로는 시련과 부족함을 통해서 배워나가기 때문이죠. 네, 그래요. 자, 화답송을 보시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한 나라가 갈라지는 결과도 하느님께서 그 안에 작동하고 계시고 뜻을 이루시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화답송은 나는 주님, 너의 하느님이니 너는 내 말을 들어라. 사실 나라가 갈라진 결과 자체가 시작된 영역이 바로 이 솔로몬이 하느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데에서 비롯된 결과이고, 또 그렇게 해서 이루어진 결과는 하느님의 말을 받아들여서 수용해야 된다는 것이 교훈인 거죠. 그래서 하느님의 말씀에 순응하는 것이 핵심 과제가 되는 겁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심지어는 그렇게 나라를 갈라주더라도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뜻은 우리가 지금은 이해할 수 없는 훗날에 드러나게 될 의미 있는 이유가 되는 거죠. 바로 그런 갈라짐 속에서 사마리아 사람들이라는 존재가 오히려 이스라엘이라는 신분적으로 하느님의 백성으로 인정되고 있는 이들보다 때로는 더 나은, 그래서 나오는 비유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잖아요. 그죠? 그렇단 말입니다. 자, 너에게 다른 신이 있어서는 안 된다. 너는 낯선 신을 경배해서는 안 된다. 내가 주님, 너의 하느님이다. 너를 이집트의 땅에서 끌어올렸다. 예.
내 백성은 내 말을 듣지 않고 이스라엘은 나를 따르지 않았다. 고집센 그들의 마음을 제멋대로 내버려 두었더니 그들은 제멋대로 제 길을 걸어갔다. 내 백성이 내 말을 듣기만 한다면, 이스라엘이 내 길을 걷기만 한다면 나 그들의 원수들을 당장 꺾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적을 치리라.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코로나라는 시기는요, 단순히 외적으로 뭐 바이러스가 존재하느니 마느니라는 시기보다도 우리가 우리의 삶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고 있고 갖고 나가고 있나를 반성해보는 시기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코로나는 단순히 뭐랄까요, 외적 질병으로서만 확장된 게 아니라 사람들의 반응에 따라서 사람들의 어떤 반역 행위랄까요? 어떤 그런 것에 의해서 더 전파되어 버리고 또 이 국가 간의 이기심에 따라서 변이가 생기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공정하게 모두가 같은 백신의 기회를 가졌었더라면 아마 어느 정도 선에서 멈추었을 것이, 잘 사는 나라들의 어떤 이기심 속에 이 다른 가난한 나라에서 변이가 생겨서 또 다가오는 그런 일들을 여러모로 체험하고 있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초창기에 이 국가에서 이행하는 어떤 노선을 잘 따라서 시행을 했더라면 또 단시간에 어느 정도는 안정화될 수 있었던 것을 또 어디에서 뭐 신천지가 뭐 벅 터트리고 또 하지 말라는 집회를 해가지고 벅 터트리고 이런 일들이 반복적으로 일어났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오늘의 이 말씀 속에 모든 것 안에는 하느님의 뜻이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이스라엘이 반역을 해서 그들이 나뉘어지더라도 이 열 조각이 나뉘어져서 이제 솔로몬의 손에서 나라를 찢는 것조차 하느님께서 의도하시는 바가 되는 거죠. 물론 하느님의 이런 의도는 인간의 솔로몬이 애시당초 하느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라면 일어나지 않았을 일이죠. 예. 하지만 솔로몬은 그릇된 선택을 했고, 그리고 나라는 찢어지고, 또 여기서도 멈추는 게 아니에요. 여기 지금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이 예로보암이라는 인물은 또 하나의 하느님 앞에서의 반역자로 남게 되는 거죠. 그런 일들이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이 열왕기 이스라엘 역사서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복음 환호송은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하느님께 돌이키는 이 기도를 바칩니다. 주님, 저희 마음을 열어주시어 당신 아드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소서. 마음을 여는 것, 우리 마음을 열어주셔서, 우리 마음을 여는 데 도움을 주셔서 당신 아드님 말씀에 귀 기울이게 도와주십시오.
자, 그러면서 이제 귀 여는 걸 보게 하시죠. 예수님께서 티로 지역을 떠나 시돈을 거쳐 데카폴리스 지역 한가운데를 가로질러 갈릴레아 호수로 돌아오셨다. 네. 분명히 이런 여정 속에서도 지역적인 특성을 거쳐서 어떤 뜻하고 있는 바가 분명히 존재할 겁니다. 저는 다 안타깝게도 이제 이런 역사나 지리에 대해서는 조금은 젬병이라서, 네, 그러니까 예수님이 남쪽으로 도는지, 뭐 북쪽으로 도는지, 이방 지역을 거쳐서 오는지 이런 것들 속에서 분명히 의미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이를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그에게 손을 얹어 주십사 하고 청합니다. 자, 근데 이 사람들 과연 누굴까요? 그리고 귀먹고 말 더듬는 이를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그에게 손을 얹어 주십사 하고 청하는데 겉으로 보면 아름다워 보이죠. 예, 아름다워 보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거죠. 예수님께서 그를 군중에게서 따로 데리고 나가신다는 겁니다. 좋은 일이라도요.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 내비쳐서 좋을 게 있고요. 예. 우리는 다들 그렇게 생각하죠. 좋은 일은 무조건 알리는 게 좋은 게 아닌가. 헌데 예수님은 분명한 식별 속에서 좋은 일도 이 바리케이트를 쳐서 사람들로 하여금 모르게 하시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그냥 군중 앞에서 치료해주면 예수님의 인기도 늘고, 예, 또 사람들 앞에서 본보기도 생기고 좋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를 굳이 군중에게서 따로 데리고 나가십니다. 시끄럽죠? 이 친구의 짖음은 100데시벨이 넘어갑니다. 100데시벨이 넘어가요. 이걸 지속적으로 들으면 청각에 문제가 생긴대요. 지금 제가 보는 마이크의 이 차오르는 게이지 있지 않습니까? 그게 빨간색으로 만땅으로 다 차고 있어요. 짖을 때마다. 자, 이제 또 실컷 짖었나 봅니다. 계속 가죠. 그래서 예수님은 군중에게서 분리를 시킵니다. 왜냐하면 그 앞에 서 있는 군중이 그 치유 행위를 봐서 긍정적인 결과를 쏟아낼 사람들이 아니란 얘기죠. 그리고는 그에게 당신의 손가락을 두 귀에 넣고 침을 발라서 그의 혀에 손을 대시죠.
듣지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이 무엇을 의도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그가 충분히 알아듣게 하기 위해서는 그가 실제로 체험할 수 있고 느낄 수 있는 방식으로 치유를 해 주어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치유의 능력은 의심할 여지가 없죠. 이 얼마 그 회당장의 딸도 그냥 탈리타 쿰이라는 한마디로 일으키시는 분인데 왜 이 행위를 하셨을까? 당신 손가락을 그의 두 귀에 넣으셨다가 침을 발라 그의 혀에 손을 대시는 행위는 바로 그 치유받는 대상자가 자신이 치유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사실 우리 교회 안에 이 모든 성사적 행위들은 마찬가지입니다. 하느님이 그 행위가 필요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그 하느님의 은총을 느낄 수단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구체적인 이 표지를 바탕으로 한 칠성사의 행위가 이루어지는 거죠. 세례는 물을 붓는 것을 통해서 그 물을 받을 때 그리고 그 물 받음과 더불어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표현들을 들으면서 아, 내가 세례를 분명히 받는구나 하는 인지를 하게 되는 거고요. 성체 성사 안에서도 빵과 포도주로 우리가 그분의 몸을 먹고 마시면서 이제 아, 내가 예수님과 하나 되고 있구나 하는 체험을 체험적으로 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예수님은 그가 느낄 수 있도록 치유 행위를 드러내 보여주십니다. 그러고 나서 하늘을 향하여 우러러 한숨을 내쉬신 다음, 이 한숨이라는 것은 성령을 상징하는 거죠. 하느님의 거룩한 뜻을 받아들이고 내뿜는 겁니다. 호흡을 하시는 거죠. 성령을. 그것에 대한 어떤 상징적 행동인 거죠. 이 역시 그가 이 치유받고 있는 대상이 보란 듯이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에게 에파타, 곧 열려라 하고 말씀을 하시죠. 바로 이 구절 때문에 이제 적지 않은 청년들이 인상 깊게 이 구절을 들어서 이제 뭐 밴드 이름을 에파타로 한다든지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났었죠. 멋있어 보이잖아요. 예. 외국말에다가 뭔가 느낌 있는 말인 것 같죠. 열려라 라는 뜻이니까, 그죠? 예. 그래서 이거 많이 쓰였습니다. 에파타. 자, 여하튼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그러자 곧바로 그의 귀가 열리고 묶인 혀가 풀려서 말을 제대로 하게 됩니다. 네, 그 전까지는 말을 하려고 시도는 했지만 제대로 할 수 없었겠죠. 네, 귀를 먹어서 말을 더듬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잘 듣기에 말을 제대로 하는 겁니다. 여기에는 영성적 의미를 찾아볼 수 있겠죠. 우리가 말을 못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어떤 의도가 담긴 말을 하는가, 이게 문제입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고 그 말씀 안에 올바로 머무를 때 우리는 하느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의도하시는 말씀을 이웃에게 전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게 안 될 때는 우리가 하는 말은 설령 말을 천상유수로 한다 하더라도 제대로 전하고 있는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이기심에서 나오는 말이고 의미 없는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올바른 말을 하기 위해서 귀가 열릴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양자가 다 열려야죠. 듣는 귀도 열리고 그리고 본격적으로 하느님의 말을 하는 입도 열려야 마땅한 겁니다. 자, 그래요. 과연 우리는 어떤 말을 하고 있을까? 한번 반성해 볼 필요가 있겠죠. 우리는 어떤 말을 듣고 있을까가 선행되어야 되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은 이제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는 말을 듣고 있기에 하느님의 말씀을 바탕으로 하는 그 해설을 듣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는 우리의 삶과 반추해서 살펴볼 수 있는 겁니다. 그죠? 잠깐만요. 네, 여보세요? 예.